さて、状況みんな。あの時と同じく騒ぎ始 め
진짜 오더만 내리고 하는 거 일도 없는 놈 진짜.
私も先
내가 봤을 때 저 새끼 혼자 안자나프도 못 잡아.
それじゃあみんな、無事戻ってこよう。
진짜 한번 잡아보라고 시켜보고 싶다. 왜 엑스칼리버야? 저거 뽑아야 돼?
よう、
오!
見てみろよ。ネルギガンテの痕跡だ。お前をかきたてているもの がな んだ。
와, 구렌나로 저거 정리해주고 싶다. 이 소리는 네르기간테 소린데? 아, 바젤, 바젤 소린데, 바젤? 바젤 소린데? 마랭 백을 찍어야 된다고, 네르기간테 보려면?
随分と様子が違うな。こりゃ調査どころじゃねえな。
니가 잡아! 좀 단장다운 일을 좀 해라, 좀.
だよな。
아, 아씨.
お前に任せる。輝く推薦組が出てきた。
이...
Nope.
얘를 어떻게 잡아야 될까? 오, 아이씨. 아! <laughs> 아, 진짜. 이 폭탄만 없었으면 너는 진작에 죽었다. 너는 진짜. 이 시간에 네 마리는 잡았을 것 같다. 돌아. 돌아. 아, 이게 뭘 한 방에 죽. 꺾어. 꺾어. 아! 야, 진짜 터지는 폭발 범위 와. 와, 진짜 미쳤다, 저거. 깨냐? 와, 튼튼해, 튼튼해. 꼬리 개 튼튼해.
와, 꼬리 개튼튼해. 됐다. 꼬리도 없는 게 까불어. 꼬리도 없는 게 까불어. 오예. 내리기한테 흔적 발견했다는데 이거 마랭 백이십, 삼부터 못 살.
奴が現
와, 뭐야, 폭죽이야? 날개네, 날개. 아까는 몰랐는데 이렇게 보니까 진짜 무섭게 생겼네요. 아까는 좀 귀엽다라는 느낌이 있었는데 전혀 아니네. 나 짜증나니까 싸운 거로. 턴! 한 번 더 턴! Nice parking. 이것이 주차다. 아, 짜증나. 아, 침 뱉었냐 지금? 뭐야, 이 가나다라 씨를. 행위예술하네. 아! 아, 짜증나. 아, 개짜증나. 대가리!
아! 아, 짜증나. 아, 심지어 기절이네. 아! 천장에서 불 샌다고요? 죄송합니다. 찌릿. 아, 아이스본 몹, 몹 중에서 제일 어려운 것 같은데 이거? 죽어. 아. 아! 아이스본 맵 중에서, 몹 중에서 제일 세. 진짜 이거 장난 아님. 내 생각에 제가 이베르카나면 그냥 씹어먹을 것 같은데. 아! 와, 님들 이거 어떻게 잡음? 님들 이거 어떻게 잡았음?